안녕하세요, 6학년 어린이 여러분. 드디어 수학 4단원 비와 비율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비와 비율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가장 먼저 왼쪽을 보면은 두 종류의 사각형이 보이죠. 모양과 크기가 다 다른데 이 검정색 사각형과 이 파란색 사각형은 각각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이 검정색 사각형, 선생님이 세 개를 겹쳐서 그려놨는데 크기는 다 달라도 이것은 다 똑같습니다. 무엇이 똑같냐면은 가로 세로의 비율이 세 사각형 모두 똑같습니다. 어떻게 똑같냐면은 이 세 개의 사각형의 가로 대 세로의 비율은 정확히 4대 3입니다. 4대 3. 그리고 밑에 파란색 사각형은 정확히 가로 대 세로의 비율이 16대 9입니다. 위에 있는 사각형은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봤냐면은 옛날에 부모님이 사용하시던 TV나 아니면 옛날 휴대폰이 가로 대 세로의 비율이 4대 3이었습니다. 지금은 많이 안 쓰는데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그 사진 촬영 들어가서 설정에 들어가 보면은 막 4대 3으로 찍을지 16대 9로 찍을지 아마 대부분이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을 겁니다. 아마 기본은 16대 9로 되어 있을 텐데 보면은 4대 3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 오늘 수업 끝나면 한번 찾아보도록 해보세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가로 대 세로의 비율 4대 3을 많이 사용했는데 지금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비율이 이겁니다. 16대 9. 이 세 개의 사각형 크기는 다 달라도 가로 대 세로의 비율은 전부 다 16대 9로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디에서 많이 볼 수 있냐면은 TV, 그리고 여러분들 스마트폰. 아마 지금 나오는 TV나 스마트폰이나 혹은 컴퓨터 모니터의 대부분이 가로 대 세로의 비율이 16대 9일 거예요. 그래서 이 가로 대 세로의 비율도 이런 식으로 사용되고 있다라는 거 한번 알아두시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요새 여러분들 뭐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폰트라는 거 많이 알고 쓰고 있죠. 폰트. 그래서 폰트를 적용하면은 그냥 밋밋한 글자도 예쁜 글자로 바뀌기도 하고 그런데, 그 폰트 말고도 좀 글자의 느낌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글자의 가로 대 세로의 비율을 조절을 하면은, 이거 한번 볼까요?
세 개 전부 다 봉일천 초등학교라고 썼는데 느낌이 좀 다르죠. 그래서 위에 글자는 가로 길이가 더 길어 보이나요? 세로 길이가 더 길어 보이나요? 제일 위에 글자는 가로 길이보다 세로 길이가 더 긴 경우, 한마디로 가로의 비율보다 세로의 비율이 더 높은 경우, 그리고 가운데 것은 거의 비슷하죠. 가로 길이나 세로 길이나 거의 비슷하고, 마지막 것은 이 글자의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더 깁니다. 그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글자 느낌이 좀 다르죠. 뭐 어느 것이 가장 좋은지 선택하라는 건 아니고 각각의 쓰임새가 다 있습니다. 요렇게 세로의 비율이 높은 글자가 쓸 때도 있고, 그런 식으로 가로의 비율이 높은 글자가 쓸 때도 있습니다. 각각의 다 쓰임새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조정하면은 글자 느낌이 달라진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요거 글자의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한번 조정해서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가장 먼저 우리 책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책 90쪽을 펼쳐주도록 해보세요. 수학책 90쪽 탐구수학 글자의 비율을 생각하며 글씨체를 만들어 볼까요?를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보니까 곰이라는 글자가 3개가 있는데 전부 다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런 느낌이 다르게 만들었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 이 곰이라는 글자 중에서 자음, 미음만 다 따로 분리를 해서 가로 대 세로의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미음, 첫 번째 글자의 미음을 보니까 가로가 8칸, 세로가 3칸이네요. 그래서 가로 8cm, 세로 3cm인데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을 구하니까 가로가 기준이 되겠죠. 그래서 8분의 3이 됩니다. 두 번째 미음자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 한번 구해볼까요? 그리고 세 번째 것도 한번 구해보고 영상을 잠시 멈춘 다음에 이거 한번 구해보고 선생님과 함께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글자는 가로가 8칸이고 8cm가 되겠죠. 세로가 5칸입니다. 그래서 5cm. 가로는 같은데 세로가 다르죠. 그래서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은 8분의 5가 되겠고, 세 번째 글자는 가로가 6칸이라서 6cm고 세로가 5칸입니다. 그래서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을 적으면 6분의 5가 되겠죠. 그래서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이 다르니까 글자 자음자의 느낌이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이 미음자 말고 다른 자음 글자를 선택해서 나만의 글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볼 텐데, 선생님이 하는 거 일단 한번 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선생님은 어떤 글자를 선택할 거냐면은 선생님은 자음 비읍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읍. 그래서 두 가지 비읍 글자를 한번 만들어 보고 가로 세로의 비율을 뭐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네, 완성되었습니다. 딱 봐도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다를 것 같죠. 그래서 한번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한번 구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 모양, 요거는 대략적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글자 모양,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비슷한 모양이고, 두 번째는 굉장히 좁은, 가로보다 세로의 길이가 긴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비율을 구해보면은 첫 번째 비읍자는 가로가 6cm고 세로가 8cm가 됩니다. 그래서 가로 6cm, 세로 8cm. 그래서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을 구해보니까 6분의 8이 되죠. 그래서 대분수로 고치면 1과 6분의 2가 되고, 약분을 하면 1과 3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글자 한번 볼까요? 두 번째 비읍자, 가로가 3cm고 세로가 역시 8cm입니다. 그러면은 가로 3, 세로 8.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을 구해보면은 이번에는 3분의 8이 되겠죠. 대분수로 고쳐보면은 2와 3분의 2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비읍 글자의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이 이렇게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비읍자를 했는데, 요거 책에 나온 미음자랑 선생님이 한 비읍자 말고 다른 자음 글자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책에다가 지금 해보도록 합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수학 4단원 비와 비율 공부하느라 수고가 많았습니다. 우리 다음 5단원에서는 여러 가지 그래프를 한번 배워볼 텐데, 여러 가지 그래프에도 이 비와 비율에서 배웠던 내용이 필요하게 됩니다. 왜냐면 우리 5단원에서 배울 내용이 그냥 그래프가 아니라 비율 그래프라고 하는, 한마디로 비율을 구해서 그래프로 나타내는 활동들을 하기 때문에 4단원에서 배운 내용들이 5단원에서 또 나옵니다. 그래서 혹시나 내가 4단원에서 좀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지 못했던 부분들은 영상을 처음부터 한번 다시 보면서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선생님은 다음 수학 5단원 여러가지 그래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